네, 안녕하세요. 체육교사 최석훈입니다. 오늘은 이제 방구석 챌린지 두 번째 시간인데요. 우리 저번 시간에 뭐 했는지 기억나죠? 네, 우리 저번 시간에는 홀 안으로 서브 챌린지를 했었어요. 여러분들 이 홀 안으로 서브가 우리 배드민턴 어, 이 서브 연습을 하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. 서브를 되게 많이 연습을 해볼 수 있으니까요. 집에서도 잘 하고 있죠. 네, 부모님들이랑 잘 즐기면서 재밌게 즐기면서 서브 기술도 많이 익히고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은 오늘 하게 될 챌린지는 바로 병뚜껑 컬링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컬링 다 알고 있죠? 영미로 굉장히 유명하죠. 자, 그 컬링을 어, 우리가 뭐 학교에서 뭐 동아, 동아리로 뭐 그 동아리로 컬링하는 거 있던데 그 컬링하는 거 해본 사람들도 있을 텐데 오늘은 병뚜껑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집에서 어, 이 컬링을 즐겨볼 수 있도록 선생님이 소개를 해줄 거예요. 먼저 어, 준비물부터 소개를 해줄 거고요. 그런 다음에 어떻게 이 게임을 진행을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준비물부터 어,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. 자, 일단 컬링을 하려면은 당연히 표적이 필요하겠죠. 이렇게 이제 선생님이 저렇게 표적 세 가지를 준비를 해놨어요. 자, 원형으로 되어 있는 표적지도 있고 네모난 모양, 그리고 뭐 다양한 모양들이 들어가 있는 이 표적들이 있어요. 표적은 가장 높은 점수가 오 점, 그 다음이 삼 점, 그 다음이 이 점, 그 바깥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영 점 처리가 돼요. 그렇게 해서 지금, 어, 이쪽에, 어, 이쪽에 보면은, 어, 병뚜껑들이 있죠. 병뚜껑이 이제 한 팀당 다섯 개씩 해서 총 열 개가 필요하고요. 이왕이면 같은 색깔이면 가장 좋은데 뭐 같은 색깔이 아니라면은 음, 집에 있는 뭐 사인펜 같은 걸로 칠해서 같은 편 거를 표시를 해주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지금은 선생님이 이렇게, 어, 우리 학교에 있는 이 파란색 매트로 경기장을 만들 건데 내가 이런 뭐 이런 게 없다, 뭐 탁자나 이런 게 없다 그러면은 그냥 바닥에서 해도 상관없어요. 자, 준비물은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. 이 표적 같은 경우에 내가 또 다른 모양으로 하고 싶어, 이 모양이 마음에 안 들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제작을 해서 만들면 되겠어요. 자, 그러면은 지금부터 경기장을 만드는 방법부터 해서 여러분들에게 게임하는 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금 이렇게 선생님이 어, 혼자서 일 인 이 역을 해가지고 오른손과 왼손으로 이게 수행을 해봤는데요. 어, 이거를 하면서 주의해야 될 점은, 좀 신경을 써야 될 점은 같은 자세로 쳐야 된다는 거예요. 처음에는 이렇게 옆으로 해서 쳤다가 그 다음에는 어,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세워서 쳤다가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게 어, 맞는 자세가 계속 달라지면은 그만큼 작용하는 그 힘도 달라져서 칠 때마다 다른 자세로 칠 때마다 필요한 힘이 달라요. 근데 똑같은 자세로 이걸 치면은 내가 그 자세로 힘 조절을, 아, 이 정도로 하면은 이 정도 나가는구나, 이게 가능한데 이렇게 쳤다가 이렇게 쳤다가 그러면은 내가 힘 조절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 감을 익힐 수가 없으니까 똑같은 자세로 연습을 해야 되고요. 어, 이렇게 연습을 하면은 감만 잘 익히면은 어, 지금 게임을 보여준 것처럼 막 오 점에도 들어갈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상대편의 그, 어, 컬링을 쳐가지고 밖으로 내보낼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전략들을 잘 사용을 해서 집에서 부모님들과 함께 어, 이 병뚜껑 컬링을 수행하면 될 거고요. 어, 병뚜껑이 생각보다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쵸? 그러면은 집에 혹시 바둑돌이 있으면은 그걸로 해도 되고요. 근데 바둑돌은 이게 좀 밑에가 오목해가지고 막 사방으로 튈 수가 있어서 가장 적당한 건 병뚜껑. 그게 없다면은 바둑돌 혹은 뭐 공기라든지 이런 것들로 해도 되겠지만 공기도 이제 다른 곳으로 많이 갈 수도 있으니까 이왕이면은 병뚜껑을 꼭 구해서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어, 오늘 챌린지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어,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챌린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